이관. 좋은 결과가 있었으면 좋겠어요.
어서 오세요. 어떻게 오셨어요?
머리 자르고 염색을 하려고요.
네, 잠시만 기다려 주세요. 기다리시면서 잡지를 보시겠어요?
괜찮아요. 중요한 연락을 기다리고 있거든요.
아,
어서 오세요. 어떻게 오셨어요?
머리 자르고 염색을 하려고요.
네, 잠시만 기다려 주세요. 기다리시면서 접시를 보시겠어요?
괜찮아요. 중요한 연락을 기다리고 있거든요.
음.
어서 오세요. 어떻게 오셨어요?
저는 파마를 하면 좋겠어요. 어, 그리고 앞머리를 다듬었으면.